하는 게, 왜냐면 저 스스로가 좀 그런 부분에서 해방감도 많이 느끼고 그러면서 구원도 되는 느낌도 많이 받아서 그 얘기를 좀 겸손하게 재미있게만 할 수만 있다면 관객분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게 저는 사실 기술보다는 오히려 그런 이야기적인 측면에서의 것이 완성이 돼서 먼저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도 아마 이 정도 영화 만드실 때는 하시면서 아, 이거 내가 왜 시작했지 하는 순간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모든 저 말고도 모든 크리에이터, 그러니까 뭔가 창조하시는 이야기를 만들거나 뭔가 컨텐츠를 만드시는 분은 다 똑같은 고민을 매번 자기 자신을 벼랑 끝에 놓고 맨날 이게 재미있는지 재미없는지 논리적으로 맞는 건지 아닌지 매번 고민하시기 때문에 해당 배우가 그 작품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작품마다 어떤 배우가 함께 했을 때 그 고민을 좀 덜어줄 수 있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다 논리인 것 같아도 영화는 어떤 부분에서는 굉장히 은유적이고 감정적인 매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만약에 뭐 비주얼로만 5분 10분을 정말 휘황찬란한 걸 보여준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 이상의 감흥을 느끼시는 건 어렵다고 저는 보고 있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말 저는 설경구 배우님, 선배님, 그 다음에 우리 도경수 군 이하 우리 배우님들 너무너무 저는 크게 제가 영화를 찍으면서 위안받고 도움 많이 받았습니다. 그게 원동력이 아닌가 이 영화에. 예.
네, 그럼 배우님들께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정말 너무 사랑스러운 문구들이 많이 보이는데 감독님 말씀에 이어서 화답하는 문구가 더문 덕분에 행복합니다. 들고 계세요. 네, 한번 들어주세요. 네. <laughs> 네. 감독님의 어떤 여러 노력들이 저 문구에 그 바람이 나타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설경구 배우님. 네, 감독님께서 마침 또 이렇게 든든한 지지자가 됐다, 배우들과의 협업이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 영화가 정말 38.4만 킬로미터가 떨어진 지점에 어떻게 보면 이야기, 배우들 캐릭터를 갖다 놓는 이야기이긴 한데 그 이야기가 진짜 우주로만 가지 않도록 땅에 발을 붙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제국이 해주고 있는 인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제국이 우주센터 어떻게 보면은 센터장 1인자잖아요. 우주에 관한 분야에 있어서는 설경구 배우는 거의 대한민국 리얼리티 연기의 권위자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학위가 없다 뿐이지. 네. <laughs> 이 연기를 하는 데 있어서 그런 배우님이 하셨던 연기들이 굉장히 많은 도움, 살을 붙여줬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아니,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도 한국 SF에 대해서 선입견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감독님이랑 처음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를 길게 하면서 김영하 감독님이면은 이 턱을 무너뜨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이게 제가 제3자가 돼서 바라보는 우주의 세계와 달이 아니고 정말 관객분들이 체험할 수 있게 내가 달의 그 지면을 이렇게 내가 밟고 있나, 내가 달에 와 있나라는 그런 간접 체험을 할 수 있게 만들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영화를 보면서 그렇게 됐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 등장하는 더문에 등장하는 물론 도경수 씨한테도 이입하고 저한테도 저는 이입하는 분도 계신다고 그리고 김희애 씨가 했던 문영에게도 이입돼서 감정을 같이 쓰고 있다고도 생각해요. 그리고 제3자가 돼서 바라보기만 하는 게 아니고 그 감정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영화가 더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에서 되게 만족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 감독님 벌써 17년 전에 오브라더스 하실 때부터 눈독을 들였다. 그 얘기가.
20년 전입니다.
아,
오브라더스.
그로부터 한 3년 전의 이야기가 또 있습니다.
아, 또 다른 이야기가 있나요?
예.
네.
제 기억으로는 오브로더스를 제가 책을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유, <laughs> 네, 밝혀지나요?
왜냐하면 그 제작사 이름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때는 제가 소시적에 좀 잘 나가가지고 이렇게 스케줄을 못 맞췄는데 영화가 딱 공개가 됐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약이 올라서 감독님을 딱 만난 김에 예, 너무 잘 받고 저 좀 한번 써달라고 그렇게 한 게 그로부터 3년 후 17년 전인 거죠.
네. 네.
예.
그렇죠. 네. 아마 어떻게 보면은 감독님 하실 말씀. 네.
아니, 저는 뭐 시간이 길지 않아가지고 얼마만큼 이렇게 말씀드릴 게 좀 있는데 그래도 한 가지.